자, 지금부터 이천십사 년 교재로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하시는 분들 첫 번째 시험을 대비해서 개정된 내용과 그 다음에 프로그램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첨부된 문서 다 다운 받으셨겠죠? 피디에프 문서고 동영상 강의를 수업을 듣는 분을 어, 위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페이지 십육 페이지 교재 갖고 계시면 십육 페이지에 내용물이 여기까지 있는데 그 밑에 이제 뭐가 하나 메뉴가 붙었으니까 설명을 하겠다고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회사 등록 지금 버전이 삼월 이십삼일자가 지금 가장 최근 거고, 이 이후로 또 업데이트가 되면 지금 업데이트가 완전히 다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또 되면 추가적인 내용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회사 등록에 가보면 자격시험과는 무관합니다. 여기에 없었던 버튼이 하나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종전에 여러분이 갖고 계신 교재는 이 이십사 번이 없는데 지방소득세, 지방세 법인 구분해가지고 무슨 법인이냐라고 입력하는 난이 하나 생겼다는 정도, 시험과는 무관합니다. 그 다음에 일반 전표하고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입력 방식이 원래는 연월이었죠. 여기 누르면 연, 월에서 월로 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입력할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된 게 아니라 원래 있었습니다. 여기다 넣고 컨트롤 에프 투 키를 누르면 이렇게 연월이냐 연, 연월일이냐 연월, 연월이냐 이렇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밖으로 보이게 됐다는 것만 달라진 겁니다. 이거 쓸 일이 없습니다. 거의 그냥 놓고 그 달에 가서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매입 매출도 마찬가지고 들어가 볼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. 기능이 없, 안 보이던 기능이 보이도록 표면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삼십육 페이지 보시면, 그래서 이제 본서의 삼십육 페이지에다가 어, 새 책에는 삼십육 페이지 내용물이 여기까지밖에 없죠. 그 밑에다가 이제 요 내용을 추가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냥 봐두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부가세 편 일 원에 이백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나머지 거는 달라진 거 없고 이백이십오 페이지 봅시다. 이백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동그라미 자가공급의 두 번째 비영업용 소형 승용 자동차 또는 그 유지를 위한 사용의 내용물이 기역, 니은 이렇게 있었는데, 자, 운수업, 자동차 판매업 등의 사업을 경영하는 사업자가 그것과 관련해서 취득한 거를 다른 용도로 썼을 때 간주 공급으로 보겠다는 내용 중에, 자, 원래 법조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부가세법 시행령 제십구 조 보면 자가 생산 취득 재화 중에서 영업 외 용도로 사용하는 재화 공급으로 보는 자동차 관련 업종, 여기 좀 운수업, 자동차 판매업 두 개지만 돼 있는데, 이제 뭐 더 자세히 볼 필요 없어서 그 정도만 써 있는데, 원래는 운수업, 자동차 판매업, 자동차 임대업, 운전학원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요 사람들이 운전학원에 쓰려고 차를 사가지고 운전학원 안 쓰고 뭐 대표이사가 타고 다닌다거나 이런 게 지금 간주 공급이라는 얘기죠. 근데 거기에 무인 경비업이 하나 추가됐대요. 뭐 나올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렇게 요 무인 경비업인데, 무인 경비업 뭐야? 세콤 같은 거 말하는 거죠. 세콤인데 이게 이제 기계 경비 업무를 하는 경비업으로 이 경우에 차는 출동 차량에 대해서만 한정하겠다. 그러니까 세콤이 타고 다니는 그 경찰처럼 생긴 차, 이 차를 어, 이는 이제 이 차는 매입세액이 공제가 됩니다. 이 비영업용이 아니니까. 예, 맞아, 운수업에서 쓰는 차 매입세 공제되고, 자동차 판매업이 하는 차, 리스해주는 차, 운전하고, 운전하고 쓰는 차는 매입세 공제가 돼요. 이걸 이제 다른 용도로 썼을 때가 간주 공급인 거고, 이런 출동 차량도 사올 때 매입세를 공제해 줍니다. 그런데 이것을 다른 용도로 썼다고 써, 쓰기가 좀 곤란하겠죠. 그런 차를 갖고 어디 놀러 다니는 않겠지만, 그러면 간주 공급으로 보겠다는 조항이 하나 추가됐고, 별로 중요하지 않고, 그 다음에 이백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면세 항목 중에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죠. 여기가 그냥 고속버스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이제 지문을 우등고속이라고 고쳐야 되겠습니다. 자, 법조문의 원래 본문을 보면 면세하지 않은 항공기, 고속버스 등의 범위 이래가지고 종전에 이렇게 나열이 돼 있었는데, 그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제 일단 여기 보시면 어, 면세하지 않는다는 얘기들이 이거는 과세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. 고속인 시외버스 단 한시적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시외 우등고속버스는 제외하겠다. 아니, 시외 우등고속으로 한정하겠다는 얘기는 고속버스 중에서 우등고속과 일반 고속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게 둘 다 과세였는데 이것도 과세, 이것도 과세. 근데 요 날짜까지는 이걸로 한정하겠으니까 우등고속만 과세고 이거는 그때까지는 면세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그냥 고속버스 이렇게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를 여기 지금 과세되는 거라고 예외를 제외시킨 거죠. 여기에 우등고속버스라고 구체적으로 표현을 바꿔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백삼십칠 페이지에 또 하단에 보시면 이것도 뭐 안 적어도 되는 건데 그냥 신문 말고 법조문에 보시면 면세하는 도서 신문 등의 범위에 신문 및 인터넷 신문이 포함됐다고 돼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인터넷 신문 포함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백삼십팔 페이지 보시면 면세 포기 항목 중에 두 번째 항목, 학술연구단체, 기술연구단체가 학술연구, 기술연구와 관련해서 공급하는 재화 용역. 내용은 똑같은데 약간 지문이 추가가 됐습니다. 좀 구체적으로 그 단체들이 실비, 실제 지출된 비용이나 무상으로 공급하면 이거는 면세를 하겠다. 아니, 면세를 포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이런 경우에 영세율이 적용되거나 이런 학, 학술연구단체가 실비나 무상으로 공급하는 경우. 그 정도가 부가세법에 개정된 내용 다고, 지금 요, 요 앞부분에서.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이백사십 페이지에 십이 번 문제는 여기가 지금 그냥 고속버스라고 돼 있는데, 그러면 답이 고속이 우등일 수도 있고 일반일 수도 있고 안 되겠죠. 그래서 우등고속이 면세 대상이 아닌 걸로 지문을 수정했습니다. 그 정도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가세 신고서 전체 중에 내용 볼게요. 부가세 신고서는 어디 나오냐면 여러분 교재 삼백십팔 페이지 있죠. 삼백십팔 페이지부터 부가세 각 자리 메뉴 설명을 다 적어드렸는데, 이게 이제 바뀐 부분만 적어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원문을 그대로 다 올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내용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집어넣습니다. 지금 교재에서 이제 약간의 그림이 차이가 나는 데가 있죠. 뭐 외국인 관광객 요 하나 때문에 지금 번호가 뒤로 다 밀리네요. 그래서 그걸 비교해 보시라고 써드렸고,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빨강색이 있는 부분만 이제 달라진 거니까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 번호가 하나씩 밀렸고, 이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밀렸겠어요? 저기 보시면이 좀 내려가 볼게요. 여기 없었던 요 자리가 하나가 늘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요거 자리가 하나 늘었기 때문에 지금 번호가 그 이후로 다 밀려서 하나씩 늘어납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의 자세한 설명은 자격시험은 거의 무관합니다. 여기 이제 다 써드렸네요. 칠 번에. 그래서 교재는 삼백이십이 페이지에는 육 번밖에 없는데 칠 번이 추가로 붙어야 되겠죠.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환급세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되겠고, 이건 이제 관광호텔에 대한 얘기니까 우리 자격시험하고 무관합니다. 다음 페이지 교재 내용 똑같고요. 그 다음도 똑같은데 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이게 살짝 바뀌었네요. 여기 이제 번호가 추가돼서 밀리는 거고, 여기 종전에 구십 퍼센트였는데 택시 운송사업자 경감세 구십오 퍼센트. 시험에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보니까 이게 또 프로그램이 또 조금 약간 업데이트 다 되면서 바뀌어가지고, 우리 지금 종전의 교재를 보시면 요 숫자는 바로 밑에서 따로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종전 프로그램으로 쓰면 여기가 이, 이 회사 과세표준 일억 삼천, 일억 삼천백팔십만 원이니까 요것에 대한 내용물들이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, 그 중에 이제 이 여기 보시면 사월 팔일과 사월 구일의 간주공급은 원래 수익금액 제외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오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본 강의할 때 이건 이쪽에다 옮겨 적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드렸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프로그램 업데이트 되면서 보니까 제가 프로그램 열어볼게요. 부가세 신고서 사월부터 유월을 열면 여기 내용물 다 똑같고 지금 이 번호가 하나 생겼다는 거죠. 이게, 이게 생겨서 다 번호가 밀렸다. 그리고 이제 과세표준 명세를 누르면 이게 종전에 보는 그림하고 달라요. 이거 종전엔 여기가 얼마였죠? 어, 천삼백팔십, 천삼백팔십이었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천이백만 찍혀. 그럼 지금 여기에 둘 차이 백팔십이 실기에서 입력한 간주공급 두 건인데 여기가 지금 수익금액이 일억 삼천으로 되면 안 되잖아. 이쪽에 수익금액이 일억 삼천백팔십이었는데 다시 볼게요. 자, 요 숫자하고 일치해야 돼요. 일삼일팔공공하고. 그런데 여기는 또 일삼일팔공공이 아니잖아. 그 백이십만 원 여기 날아가서 여기 안 찍히는 거예요. 그래서 강제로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. 근데 우리 이제 급수에서는 과세표준 명세를 작성을 하지 않죠. 않으니까 뭐 그 정도는 모르셔도 되는데, 지금 정상적으로 여기서 빠진 건 맞는데 여기다 집어 넣어줘야 되는데 본인 손을 직접 집어넣어서 숫자가 백팔십이 늘어서 여기가 일억 삼천백팔십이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네요. 그런데 이제 어 여기에는 제가 종전 그림하고 똑같을 것 같아서 가지고 원고를 여러분들이 개정된 걸 하도 궁금해 하시니까 빨리 하느라고 그랬고, 여기가 일억 천이백만 원이다. 그리고 여기가 일삼공 이렇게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있는 숫자 백팔십은 이리 옮겨 적어야 된다. 이거는 지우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정도고요. 여러분 급수에서는 과세표준 명세를 다루지 않으니까 모르셔도 되겠고. 자, 여기까지가 신고서 본문에서 달라진 내용이고, 그 다음에 삼백사십 페이지에 이제 가산세를 볼게요. 그래서 삼백삼십사 페이지에다가 요 내용 메뉴에 대한 아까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메뉴를 추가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게 여기인데 가산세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 삼백사십 페이지에 가산세, 사업자 등록 불성실 가산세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 이렇게 있는데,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겁니다. 이거 빨간 거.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할 의무가 있는 자, 즉 법인사업자는 다 발급해야 되죠. 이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어요. 그럼 미발급이 맞는데 지금 공급가 이 퍼센트예요. 다만 세금계산서의 발급 시기에 전자세금계산서 외의 세금계산서, 즉 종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면 종전에는 무조건 이 퍼센트였어요. 근데 얘는 이것만 어쩔 수 없지, 종이는 발급하지는 않, 하기는 한 거 아니냐. 그래서 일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바뀌었습니다. 나머지 미발급 가산세는 다 이 퍼센트입니다. 근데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하지 않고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미발급 가산세가 일 퍼센트라는 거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다 모르셔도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종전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아요. 종전에 뭐 지연전송, 미발급 지금 다 검정색으로 돼 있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가산세 중복 적용 배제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, 지금 거 나머지 거는 다 종전하고 똑같아요. 여러분 공부하셨던 방식하고. 뭘 보셔야 되냐면, 저기 육 항이 뭐였냐면 육 항이 바로 봤던 매출처별 세금계산 합계표 불성실, 미제출, 부실기재, 지연제출이에요. 이게 적용이 되면 이 항, 종전에는 이 항에 이만 제외시켰는데 이 항에 이가 뭐냐면 미발급이야. 이게 보통 미발급이면 이 퍼센트짜리죠. 출력해서 보실 거니까 미발급을 제외시켰는데 일 항도 제외시키겠대. 일 항이 뭐냐면 지연발급이에요. 이 지연발급은 일 퍼센트거든요. 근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지연발급을 하면 일 퍼센트 가산세인데 지연 제출을 해버리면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. 그리고 이것을 종전에는 얘만 제외시켰으니까 얘는 그럼 적용이 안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근데 일 퍼센트짜리를 맞아야 되는데 지연 제출을 하면 영 점 오 퍼센트를 맞게 되니까 좀 불합리하다. 그래서 일 항까지 제외시키겠다라고 하는 거고. 이해되셨죠? 그거 하나 기억하시고. 그리고 해서 여기 써있네요. 매출처별 세금 합계표 지연 제출 가산세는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세금계산서를 지연 발급하게 되면 일 퍼센트야. 그래서 종전에는 이걸 적용 안 시켜버렸단 말이에요. 이걸 적용하고, 그래서 문제가 있으니까 안 되겠다. 지연 제출 가산세를 물리지 말고 지연 발급 가산세를 물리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나오, 시험에 나오면 이걸 한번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되는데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했대요. 아까 저 위에서 봤죠? 그러면 무슨 가산세예요? 미발급 가산세가 일 퍼센트예요. 자, 미발급 가산세가 이 항에 이 호에 있어요. 자, 이 항에 이가 적용이 되면 요거 보셔야 돼요. 육 항을 적용하지 않습니다. 육 항이 뭐야? 지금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미제출, 부실기재, 지연제출 가산세를 적용하지 않는데요. 그러니까 종이 세금계산서 발급하면 미발급 가산세를 물리고, 예를 들어서 예정신고 때 신고가 누락이 됐다, 합계표예요. 그래, 그렇다고 해서 이걸 또 매기는 건 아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적용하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제 제일 많이 보는 게 이거죠. 육 항이 적용되는 부분, 이거죠. 이게 적용되면 이 항을 적용하지 않는다는데 이 항에 또 나머지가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가 뭐 있어요? 지연전송, 미전송 가장 많이 본 거죠. 이거 적용하지 않은 건 앞전하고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종전대로 보시고 요거, 요거 하나, 전자를 종이로 발행하면 미발급 가산세를 일 퍼센트 매기고 여기 세금계산 합계표 가산세는 물리지 않는다. 요것이 나오면 가장 유력하게 어려울 수 있는 항목이 되겠습니다.